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시간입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새롭게 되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승리하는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말씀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씨는 이제 가을 같아요. 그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이제 좀 쌀쌀한 듯 하기도 하고요. 네. 자, 계속해서 가을은 왔지만 계절은 변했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코로나십구가 변이 바이러스가 아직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코로나 정국이 계속해서 오래 가게 되면 에, 우리의 무기력과 우리의 삶의 어떤 참 답답함이 계속 이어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에 대한 자칫 잘못하면 막 그, 어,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기고요. 예, 그러죠? 예. 자, 이렇게 계속해서 힘들어갈 때 뭔가 회복될 거라는 희망이 안 보이고 우리의 삶도 지금 이대로만 가면 어, 희망이 잘 안, 안 보일 것 같은 이런 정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됩니까? 아, 원칙이 있습니다. 기본이 있습니다. 바로 본질로. 예, 기본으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예, 주님과 함께 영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렇게 고통하고 고뇌하고 고민하는 나는, 나는 누구인가? 이거죠. 예. 나의 정체성, 나의 영적 전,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예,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뭐, 뭡니까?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 효력 있는 부르심에 대한 어떤 인식인 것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으로부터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인가? 그렇다면 나는 이런 환난의 시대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번 인식하는 것입니다. 에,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삶, 효력 있는 부르심, 우리 내부에, 우리 내부의 깊은 곳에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체험하는 영적 부르심을 말합니다. 아, 이게 얼마나 신비한 것입니까? 그렇죠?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이, 영이신 그 하나님께서 예. 내 안에 임재하셔서 예. 나와 더불어 예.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체험을 한 것이 바로 예, 효력 있는 부르심, 내적 부르심 또는 영적 부르심이라겠죠. 우리의 영이 그분의 영과 하나 되면서, 할렐루야, 그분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나의 뜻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 이게 바로 효력 있는 부르심입니다. 이상 멋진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우리 모두가 그런 멋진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안에, 성경상에서, 우리 하나님 말씀상에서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을 명확하게 말씀하여 주시는 대표적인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 어딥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 제가 구 절만 이렇게 올렸는데 <laughs> 그래서 구 절 십 절 말씀이에요. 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이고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예. 베드로전서. 베드로 사도가 그 온갖 환난과 핍박을 받는 그 와중에 예, 초대교회 백성들에게, 초대교회 그 동역자분들에게 힘을 내라, 힘을 내십시오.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예, 이 환난 곧 떠나갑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준 말씀이 바로 베드로전서 말씀이죠. 거기에 나온 오늘의 이 말씀 두 절. 예, 먼저 십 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십 절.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십 절 말씀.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러니까 백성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하셨어요? 효력 있는 부르심을 하신 거예요. 효력 있게 부르셨어요, 우리를. 네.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전에는 긍휼을 얻은 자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예, 긍휼을 얻은 자로 이제 효력 있는 부르심을 하신 것입니다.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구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아멘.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돼 있죠. 효력 있는 부르심의 구체적 설명이죠. 설명이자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신분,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누구라고요? 택하신 족속이에요.
여러분, 수많은 지구의 인구 중에 칠십오억이 있는데 그 중에 하필이면 나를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꼭 찍으셔가지고 아무개야, 문영수야, 이리 와라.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저를 여러분들을 이렇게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인 거예요, 이게요. 네, 그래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왕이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왕자가 된 거죠. 왕 같은 제사장. 우리의 영적 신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효력 있게 부르셨어요. 우리는 왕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권세를 갖다가 사용할 수 있는 우리는 왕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를 죄가 다 사해, 다 사해진 우리는 또 하나의 제사장으로서 예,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죄의 문제가 다 어떻게 됐습니까? 깨끗하게 해결됐음을 믿으시죠? 예, 우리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예, 왕 같은 제사장. 우리를 또한 거룩한 나라로 부르셨어요. 거룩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거룩한 성전이죠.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의 그 모습이자 정체성이에요. 우리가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어제 어떤 삶을 살으셨나요 혹시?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떤 삶을 살으셨나요? 하나님의 나라로서 살으셨어요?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시고 야, 하나님의 나라가 저기 있구나라고 했습니까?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 누구 소유예요 우리가? 하나님 소유예요. 우리를 그렇게 효력 있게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아당기신 거예요. 네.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네. 소유권 뭐 이렇게 부동산 같은 거 샀을 때 소유권 등기를 하죠. 예, 우리 소유권 등기가 됐죠 이미. 어디로 됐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소유권 등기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유권 등기가 됐어요. 할렐루야. 예.
보기만 해도 참 든든한 동역자 여러분, 효력 있는 부르심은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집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효력 있는 부르심이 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져요. 동시에 성령의 역사로 주어집니다. 이것은. 네. 그러나 효력 있는 부르심이 나타나기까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저 확신컨대 효력 있는 부르심이 이미 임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합당하게 우리의, 우리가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듯 하지요? 조금은. 예. 그런 효력 있는 부르심이 실질적으로 나타나기까지 이거 거저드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이게 문제죠. 예. 더군다나 이런 힘든 시기에, 환란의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응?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이것도 마음대로 안 되죠, 실은요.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돼요. 때로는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계속 가져야 돼요. 예. 실은 여러분 안에 이미 하나님 사랑이 임했으니까요. 응? 음. 그 간절한 사모함, 그리고 동시에 그분 앞에 엎드려지는 말씀 앞에서의 순종, 이것이 있을 때 효력 있는 부르심이 우리 앞에 정말 효력 있게 나타나는 거예요. 적어도 이 부분은 우리가 해야 할 몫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주어지지만 효력 있는 부르심이 그래도 그것을 이렇게 나타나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느끼면서 살아가기까지는 우리의 이러한 간절한 사모함과 어떤 그 순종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 하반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의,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이시죠. 우리를 부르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왜 우리를 효력 있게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응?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그것은 아름다운 덕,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효력 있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이거 뭡니까? 이게 효력 있는 부르심입니다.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하나님이시겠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아름다운 덕, 생명이요 길이요 진리, 복음이겠죠. 아름다운 덕, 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이 시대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앞에서도 굽히지 않고 떳떳하고 의연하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일차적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이 코로나 때도 굽히지 않고 살아갈까? 능력 있게 살아갈까? 이게 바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나에게 임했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일단은 아름다운 덕을 일차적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뭐예요? 더 적극적으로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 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그분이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모든 것이 되신다는 것을 이 땅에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행복하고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이게 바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효력 있는 부르심의 목적이나 목적이자 취지 아니겠습니까? 에이디 일 세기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제자들을 떠올립니다. 우리 무디교회 예배 때마다 제가 이 마가다락방 제자, 그렇죠? 오순절 엄청나게 많이 얘기했죠. <laughs> 예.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 그들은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시점까지도 그 부르심이라는 것이, 그 효력 있는 부르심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을 몰랐어요. 그들은 예수님 따라다닐 때에도 예수님 제자들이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도 몰랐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그게 무슨 얘기일까? 그러나 그 다락방에서의 오순절 마가다락방, 마가 엄마의 다락방에서의 기도, 그 십 일간의 기도, 그 기도의 순종, 그 간절한 사모함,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 세례와 성령의 충만이 그들에게 선물로 주어졌죠. 바로 이 시점에서 제자들은 효력 있는 부르심의 완성을 보았고, 아, 그때 확인했어요. 비로소 그 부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아, 모든 것이 짝이 맞춰지기 시작하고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 나라를 전하지 않을 수 없어서 그들은 목숨을 걸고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나섰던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이루어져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영 안에서, 우리의 영 안에서 성령의 능력이 발휘되는 것을 말한다. 실질적으로는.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병이 낫고, 예, 변화가 일어나고 세상이 변화되고, 이게 바로 실질적인 효력 있는 부르심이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성령이 직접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어떻게 보면 즉각적이고 영적이고 초자연적이고 때로는요, 예, 기적적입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의 이 삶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은요, 우리 안에서 새로운 양식의 영적 활동이, 새로운 양식의 영적 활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지는 그런 모든 것입니다. 이 세상이 바꿔지는 거예요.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을 영적으로 깨달은 그 순간부터는요, 삶이 달라져요. 삶의 품격이 달라지는 거죠. 코로나십구요, 그 앞에서도요, 의연하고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난이 오더라도 이 효력 있는 부르심에 대한 우리의 영적 이해와 궁극적인 체험이 없이는 이 땅에, 이 말세의 시대에, 이 험난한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가 무척 힘듭니다. 아니, 무척 견디기가 힘들어서 삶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까지도 들지도 모릅니다. 너무 힘드니까요. 결국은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삶을 우리가 살지, 살아내지 못한다면 이런 힘든 시대에 우리는 코로나십구 앞에서 무릎을 꿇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니 세상 사람들과 더 비굴, 비굴하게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부디 영에 대한, 성령에 대한 예민함을 지키시고, 예, 육이나 정신으로만 <laughs> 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영으로, 영적 예민함을 가지시고, 예, 인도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효력 있는 부르심의, 부르심의 삶을 사는 첫 단추입니다. 영의 예민함. 이것은요, 그냥 오지 않습니다. 예, 간절함, 사모함과 그다음에 순종에서 비롯됩니다. 우리 무디교회의 모든 예배에 여러분 순종하는 마음으로 육 개월만 따라와 보세요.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이 여러분에게 진짜 실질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 그렇게 안 하시니까 임하시지 않는 거예요. 맞죠? 네, 맞아요.
말씀 하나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뭡니까? 효력 있는 부르심입니다. 예, 영이야만이 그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말 부디 이렇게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삶을 정말 이 시대에 역동적으로 살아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삶을 사는 멋진 그런 인생을 살아내는 이 말세의 그리스도인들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